고마워가지고
네. <laughs> 아이고, 됐어.
그 반가워.
어, <laughs> 반가워서 그냥.
어? 반가워서 그래요?
어,
근데 얘가 기운이 나가지고 뭐 그냥 뭐 공중공중 뛰면서 너 약간 말 같다, 말.
먹을 걸.
개가 아니라 조랑말 같이 길쭉하게 먹고 있어.
아니, 이상하게. 아유, 근데 그런 것만 먹이다 사료를 주니까 또 못 먹어요.
아, 그런 거 주다가 사료를 주니까 잘 안 먹어요?
어, 그런 것만 먹다 또 저 사료를 주니까 사료를 <laughs> 먹는 걸 먹는데 그렇게 말로 그냥 조금.
배고프면 먹겠죠 뭐. 근데 얘가 마르긴 말랐는데 건강해진 것 같아요. 막 난리치더라고요. 막.
예, 예.
예, 막 이렇게 막 그
아유, 처음에는 그 새끼들이 빨아 안 먹고 좀 말라가지고.
얘가 풍산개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와, 막 이렇게 개 덤비듯이 덤비더라고요.
어.
막.
그러더니 이제 새끼들이 없으니까 뭐 좀 잘 먹어 있는데 이제 그래도 알아보고 그냥 못하고.
알아보고 이거 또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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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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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놀자고.
어, 그리고 아이고 장난하고 놀자.
야, 내가 잠깐 너 이거 갖고 놀고 있어.
어, 뭐 던져주신 거예요 또?
야, 예, 여기 안에다가 뭐 좀 깔아줄게.
던져.
잠깐만 있어봐.
근데 그건
아마 이 사이즈는 이렇게 맞을 것 같아요.
나도 또 같은데 거기 그렇게. 음.
그러면은 여기를 잘라서 넣고, 그 다음에 그 남으니까 남은 걸로 옆면을 보온 효과.
<laughs>
보온 효과.
아유, 고마워서 그냥 좋아서 그냥 맞기만 하지.
핥아주면 고마워가지고.
<laughs> 그럼요.
개들도 다 알아요.
말은 못해도 저한테 잘해주는데 그냥.
잠깐 할머니, 아 이거 깔기 전에 내가 소독약이 있어요.
이걸
그 살균 소독.
아, 어, 저렇게 잘해주는 영감이 어디야?
할머니
아,
이게 무색 무취 먹어도 되는 건데 엄청 그, 예, 좋은 거예요, 좋은 거.
그렇죠, 그렇죠.
뿌려놓으면은 병도 안 걸리고 벌레들도 예방하고.
어, 요새 전번에도 저기야.
개집은 깨끗하네.
복지관에도 저거, 그 뭐야, 그,
개집은 깨끗해 아주.
예, 저거, 뭐야.
복지단이야?
복지관에서 저거 간판에서 가져왔는데, 누에, 그 뭐라, 누에지다시 만드는 거.
봐봐, 벌레가 다 이거 뿌리니까 벌레들이 다 도망가 버리네.
아, 그러네.
오케이.
이걸 조금 맛이 상한 거 같길래 갖다 쏘아줬더니 그걸 먹어서 그런지.
<laughs>
아유,
자, 이제 깔아주고.
그, 너 먹는 거 아니야?
우와, 우와, 딱 맞아요.
맞아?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잘라서 옆 벽면에다가 양쪽 옆 벽면에 딱 하면 그래도 좀 따뜻하니까.
옆에? 옆에다. <laughs> 그렇죠. 아유, 뜨뜻하죠. 그래도.
네.
바쁜데 또 이거 이거까지 또.
그래서 옆 벽면에다가
가만히 있을까, 이게?
아예 여기에다가 집어 넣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다 이렇게 집어 넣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땡기면 싫어져서.
그 틈이 없네. 틈이 없어.
필요 없어, 그냥.
차라리 그냥 두 겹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난 그렇게
여기다가
그걸 자르지 말고 옆에다가 그렇게 그래 뭐, 아유, 바닥만 뜨뜻해도 돼.
아니면 그냥 바닥을 더 푹신하게 하는 거야.
이거 뭐, 설거지 감상이 돼서 뭐.
옆면은 이게 안 되네. 고정이 안 돼. 자,
여기만 그렇게 해도 푹신해서 좋아요.
최고지 뭐. 침대죠, 침대.
이거 최고지, 진짜.
여기다 이제 저거 딱 깔아주면은, 와, 야, 호순이, 호순이 맞죠?
아유.
호순이, 호순이, 호순이 호강하네.
어, 호순이.
호순이, 자, 투어하자, 투어.
호강하네, 진짜. 응? <laughs> 이 아저씨는.
빰바라밤밤밤밤밤. <laughs> 자, 호순이.
자, 장난하다, 그래.
자,
아유, 호강한다, 진짜.
와, 아, 호순이.
너 호강한다, 이 아저씨 때문에. 응?
네.
먹는 것도 잘 먹고, 그냥.
자,
이렇게, 아유, 저것도 저리 물리잖아. 소독. 소독, 약을 버리고.
소독약. 아, 이거 여기 제가 좀 쓸고 갈게요. 혹시 쓰는 거
요런데.
빗자루가 있나? 빗자루 주시면 제가 한번 싹 쓸고 갈게요.
치워줘.
이게 담겨잖아, 그게? 그게 담겨. 어우, 야, 기술이 엄청 좋으시네. 기술이 엄청 좋으셔. 도전! 와! <laughs> 고! 호순 베이비. 오, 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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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
아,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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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논다. 와, 기운이 넘쳐, 기운이 넘쳐.
좀 웬일인가 보네.
호순아, 집 구경해라. 빠바바밤빰. 집 구경해.
야, 호순아.
러브하우스다. 호순이 집.
한 통만 너무 먹고.
집 구경해.
네.
자, 집.
일단
자, 여기 호순아 여기.
여기 앉아. 일로 들어가.
여기, 자, 여기 들어가 봐 한번.
일로 들어가.
자, 널 위한 하우스. 그러면 오빠 갈 테니까 잘 그저 놀고 장난치고 싶어가지고 이게 얼마나, 예?
그래, 돌아다니고 싶어 그래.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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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돌아다니고 싶어서. <laughs> 아이, 아, 그래.
아유, 좋다고 봐.
예, 아니 얘가 지금 집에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놀고 싶어가지고.
예. 이렇게 그냥 열어주니까.
<laughs> 이렇게 잘 놀면 잘 노는 애가. 아니, 새끼들은 다 잘 갔어요?
아유, 예. 저기야, 저거를 저번에 애들이 와서 신났더니 아주 좋다고 저거 치기가 이렇게 좋네.
왜 끙끙거리? 얘 새끼 얘기하니까 너 새끼가 보고 싶어서 끙끙거리냐?
추우면은 아주
예.
이거 친다 해서 그러더라고. 새끼들이 다 오는 거.
갑자기 왜 끙끙거리지?
말은 안 해도.
집에 관심을 보여?
또 물어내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물어내도 다시 또 깔아주면 제가 와서 깔아줄게요. 걔들은 물어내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그냥 얌전히 쓰는 애도 있고 물어내는 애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없으니까. 근데 지가 깔았던 게 아니니까 좀 물어냈어.
호순아, 그래, 집 잘 쓰고 잘 있어.
응.
다음에 또 올게. 갈게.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사하네요. 어? 살 좀 찌고, 살 좀 찌고 친구야.
고맙습니다.
응, 응. 갈게.
아이고, 저 장난하자.
좋아가지고. 또 장난 놀아.
장난하고 놀자.
<laughs> 내가 너 그거 물어낼 줄 알았다. 내가 너 물어낼 줄 알았어. <laughs> 내가 너 그거 물어낼 줄 알았다.
저거는.
<laughs> 자, 들어가 봐.
그거 가봐.
자, 안에 들어가 봐.
뻘건 게 있으니까.
또 장난쳐, 또.
이거 웬일이야.
에이, 에이, 우.
장난치. 장난하자 그래. 놀아주질 않으니까 그래.
놀아주니까 신났네요.
신났어요.
호순아! <laughs> 건조건조 뛰고 싶었어. 건조건조 뛰고 싶었어.
아주 좋다고.
아니, 뭐야.
저거.
한 번씩 산책 한 번씩 하시지, 그러면. 여기 동네 한 바퀴 그냥 쫙.
아유, 노면은 막 좋다고 막 돌아다니고.
아, 그래요? 들어간다.
그래도 더 웃기고 까만 개가 또 물어냈어.
또 관심 가진다. 뭔가 달라졌어?
예, 목욕하고.
뭔가 달라졌어? <laughs> 호순이 뭔가 달라졌어?
응, 웬일인가.
웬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응? 응? 이게 무슨 일이야? 삼촌 와서 집이 달라졌어? 뭐가 있어 집에? 파래졌어? 집이 파래져 버렸어? 응?
먹어.
배고픈가 봐. 자, 밥도 먹고 이제 막 쾌활하게 노니까 배고파졌나 봐요. 그래, 맛있게 먹고 오늘 잘 보내. 안녕. <laughs>